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는데요. 하나님 나라는 이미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였지만 완성된 하나님 나라는 아직 이 땅에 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 나라가 마음에 임한 것을 체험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미와 아직 사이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되새겼습니다. 그리고 그 이미와 아직 사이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삶을 사는 지혜로운 방법이 뭐냐면 아직 오지 않은, 그러나 완성되어서 임하게 될 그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것이 지혜다라는 부분을 되새기고 있죠. 근데 우리 인생은 이 미련함과 완고함 때문에 꼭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 먹어봐야 안다라고 고집 피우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불신자들은 그래서 복음을 거절하고 있고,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이런 육신적인 미련함과 완고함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경험해 놓고도 완성되어서 임하게 될 하나님 나라, 분명히 그 나라가 임하게 될 건데 그날을, 그때를 준비하지 못하고 삶을 살아가는 경우들이 있더라라는 것이죠. 사실 예수님이 가르치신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들은 그 하나님 나라를 준비해야 됨을 가르치시는 부분이 많은데요. 오늘 비유, 일명 달란트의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며 준비하는 자세에 대한 가르침인데요. 이 달란트의 비유 핵심을 이해하려면 이 비유가 어디에 있는지 앞뒤 문맥을 좀 이해해야 되는데, 달란트의 비유는 일명 감람산 설교라고 일컬어지는 예수님의 가르침 중에 한 부분입니다. 감람산 설교는 24장 3절부터 시작되는데 24장 1, 2절에 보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 붕괴를, 성전이 무너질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 일이 언제 일어날지, 그때의 징조가 무엇인지를 질문하게 되었고, 그 질문한 곳이 감람나무가 많은 산이었습니다. 그래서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설교하신, 가르치신 내용이다라고 해서 감람산 설교라고 일컫는 것이죠. 어쨌든 그래서 이 감람산 설교, 이 마태복음 24장 그리고 25장에 걸친 예수님의 가르침은 마지막 때의 징조와 재림 그리고 최후 심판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가르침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선포하는 게 있는데 그날과 그때는 알지 못한다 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그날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를 비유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이 달란트 비유 앞에 24장 45절부터 신실한 종과 악한 종의 비유가 있고 또 25장 1절부터 13절까지 열 처녀의 비유가 있습니다. 이 두 비유가 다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된다, 그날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두 비유를 두 가지나 말씀하신 이유가 있는데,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해서 깨어 있어야 되지만 그날을 알지 못한다라는 점에서 이 신실한 종과 악한 종의 비유 그리고 열 처녀의 비유는 다른 관점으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신실한 종과 악한 종의 비유에서 보면 이 악한 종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요, 주인이 늦게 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자기 이 본심대로 악한 행동을 일삼게 되죠. 그러고 있다가 주인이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신실한 종과 악한 종의 비유는 그날을 알지 못하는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주님이 일찍 오신다는 겁니다. 그게 신실한 종과 악한 종의 비유에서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지만 사람들이 생각하는 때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는 이유는 사람들은 주님이 늦게 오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사람들의 생각보다는 주님이 일찍 오시게 된다라는 의미이고, 열 처녀의 비유는 미련한 다섯 처녀는 신랑을 맞을 준비를 안 한 게 아닙니다. 열 처녀가 다 신랑 맞을 준비를 했는데 다섯 처녀는 지혜롭게 등불을 준비할 뿐만 아니라 여분의 기름도 준비한 거예요. 자신들이 생각한 것보다 신랑이 늦게 올 경우도 있으니까. 근데 미련한 다섯 처녀는 신랑 맞을 준비를 한 겁니다. 그런데 어떤 생각으로 신랑 맞을 준비를 했냐면 이 등불에 기름 가득 채우고 등불만 있으면 그때 안에는 이 등불이 꺼지기 전에는 신랑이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비유를 보면 다섯 처녀, 미련한 다섯 처녀, 등불만 가지고 신랑 맞을 준비를 한 이 다섯 처녀는 신랑을 맞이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즉 다섯 처녀들이 생각한 것보다 신랑이 더 늦게 오더라는 거죠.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시는 건 분명한데 사람들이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합니다. 사람들의 생각은 주님이 이때쯤이면 오시지 않을까? 역사적으로 보아도 어떤 시기적인 시대적인 징조들을 가지고 이 주님이 이제 오신다라는 이 말을 했던 이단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비유에서 가르쳐 주는 게 뭐냐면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건 분명한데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니까 언제 올 거다라고 예측하지 말고 분명히 다시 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달란트 비유를 말씀해 주셨는데, 이 달란트 비유는 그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는 자세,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거죠. 여러분, 이 달란트 비유에 보면 주인이 여행을 떠납니다. 그런데 기약이 없어요. 언제쯤 온다는. 즉 주인이 언제 온다라는 예측을 하면 안 돼요. 근데 이 주인이 여행을 떠날 때에 각 사람의 재능에 따라서 주인의 재산을 맡기게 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5달란트, 어떤 사람에게는 2달란트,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맡기고 여행을 갔어요. 여행을 간 겁니다. 이민을 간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주인이 분명히 다시 돌아옵니다. 그날과 그때는 모르지만. 그런데 주인이 여행 가면서 달란트를 각자에 맡겼는데 맡긴 이유, 맡기신 목적이 있는 거죠. 그게 뭘까요? 주인의 뜻을 알고 주인의 뜻에 합당하게 충성되게 반응을 보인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종이 행한 것을 통해서 그 목적, 이유가 밝혀지는데 20절, 아니 16절, 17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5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곧 가서 그것으로 장사를 하여 5달란트를 더 벌었다. 핵심은 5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곧 가서 그것으로 장사를 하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왜 맡겼는지를 알고 있는 건데, 그래서 즉시로 곧 가서 장사를 했다는 거죠. 즉 5달란트를 맡긴 이유는 장사에서 이익을 남기라는 겁니다. 물론 장사는 방법이지만 목적은 주인의 재산을 잘 관리하고 이익을 남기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에 보면 2달란트를 받은 사람도 그와 같이 하여 5달란트 받은 사람과 똑같이 했다는 거죠. 즉 곧 가서, 즉시로 가서 장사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익을 남기고자 했고 결과는 우리가 익히 아는 대로 이익을 남기게 됩니다. 그리고 주인이 다시 왔을 때 그것을 결산하게 되죠. 여러분, 달란트의 비유를 보면 분명히 주인이 각 사람의 재능에 따라서 달란트를 맡겼습니다. 그리고 결산할 때 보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받은 것을 땅에 묻어두었다가 주인에게 그 받은 것을 그대로 돌려주면서 결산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주인에게 땅에 묻어둔 이유를 말할 때에 그 자신이 받은 한 달란트가 너무 적어서 장사하기 어려웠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가 말한 것은 핑계에 불과하지만 어쨌든 한 달란트가 결코 적은 게 아니다라는 거죠. 장사하기에는 충분한 돈이었습니다. 한 달란트, 금 한 달란트를 오늘날 화폐로 환산하면 얼마쯤 될까요? 한 달란트는 무게입니다. 33kg. 그러니까 금 33kg예요. 지금 금 시세가 어떻게 돼요? 한 돈에? 인터넷을 제가 어제 밤에 쳐봤는데 그 시점에 74만 8,988원. 한 돈이 몇 그램이에요? 하나님, 우리 교인들도 집에 금을 좀 쌓아놓게 해주십시오. 한 돈이 얼마인지도 모르네요. 집에 금이 없으니까 한 돈이 얼마인지 계산해 볼 일이 없죠. 주여, 다 베풀고 나누는 데 쓰신 줄로 믿습니다. 한 돈은 3.75g, 3.75g. 그러면 여기다 계산하기 쉽게 만을 곱하면 37.5kg이 되거든요. 물론 한 달란트는 33kg인데 약 4.5kg쯤 차이 나니까 계산하기 쉽게 만을 곱하면 얼마예요? 밑에 단위 뛸게요. 그냥 74만 원에 <laughs> 74만 원에 만을 곱하면 어떻게 돼요? 74억입니다. 한 달란트가. 그러니까 주인이 한 달란트 받은 종에게도 가서 장사할 수 있도록 74억이라는 돈을 맡긴 거예요. 여러분, 74억, 어떤 일을 해보기에, 장사를 해보기에 적은 금액이에요? 충분한 금액이에요? 충분한 겁니다. 그래서 결산할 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주인이 자기한테 맡긴 게 너무 적어서 장사 미천으로는 너무 부족해서 위험이 큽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로 장사할 수가 없어서 땅에 묻어두었습니다 라고 변명하지 못했습니다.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거예요.
여러분, 어느 누구도 주님 앞에 설 때에 주님이 제게 재능을 주신 게 너무 적었기 때문에 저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라고 변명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나는 누군가에 비하면 재능이 적을 수 있어요. 분명히 주인이 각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맡겼습니다. 재능에 따라서, 즉 사람마다 재능이 차이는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주님이 맡기신 것이 우리가 어떤 일을 하기에 불가능할 만큼 턱없이 적게 주신 경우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땅에 사는 동안은 우리가 육신적으로 남과 비교하면서 나는 재능이 부족해서 못하겠다. 특별히 우리 학생들, 나는 공부하는 머리를 하나님이 안 주셨어요. 여러분, 그게 핑계가 되지 않습니다. 공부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고 엉덩이로 한다고 했죠. 그 엉덩이로 한다는 게 뭐냐면 5달란트 받은 자와 2달란트 받은 종이 보인 자세, 태도입니다. 이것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취해야 될 올바른 자세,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어져서 분명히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인데 그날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취해야 될 올바른 자세인데요. 그게 뭐냐면 즉시로 가서 일하는 겁니다. 언제까지 일할까요? 주인이 다시 올 때까지. 여러분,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면 안 됩니다. 즉시로 가서 일해야 됩니다. 그렇게 매일매일을 사는 거죠. 언제까지? 언젠지는 모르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주인이 다시 올 때까지입니다. 그날이 언제다, 내가 몇 년만 하면 되지, 이게 아니에요. 그날을 계산하지 마세요. 그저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고 오늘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는데, 학생은 공부하는 거, 우리 어른들은 일터에서 성실히 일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일터에서 일을 하는데 꼭 그 시간에 내가 아니면 안 될 일이라면 혹여나 주일 오전 예배 시간하고 겹친다 할지라도 여러분 일터에서 일하셔야 됩니다. 아멘을 안 하시네요. 목사가 주일 오전에 예배당 오지 말고 일터에서 일하라고 하니까 여러분의 이 뭐죠? 이렇게 직급이 위로 올라가는 거, 목사는 그게 없어가지고, 승진, 사업장으로 말하면 여러분의 사업장의 성공을 위해서 주일 오전에도 일하라는 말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 일터에서 여러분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는데 그것이 누구도 대신할 수 없고 또 대신해 줄 사람이 없는 상황에 그 일을 주일 오전에 해야 된다 그러면요, 그 일 안 하고 예배당에 오는 게 잘하는 게 아니에요. 그 일도 하나님이 맡기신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얘기하잖아요. 주일 오전에 예배당에 있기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할 때 구원을 받는 거죠. 그러니 일터에서 그 일을 하나님이 맡기신 줄 알고 나를 대신할 수 없는 상황이니 주일 오전 예배에 못 나오는 것이 안타깝지만 일터에서 일하는 건 내가 잘릴까 봐 두려움이 아니고 내가 승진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려는 게 아니라 이 일을 맡기신 분이 하나님임을 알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어진 일에 충성하고자 하는 거라면 여러분 예배당이 없어도 여러분은 예배자인 겁니다. 여러분, 5달란트 받은 종과 2달란트 받은 종은 즉시로 가서 맡겨진 일을 했습니다. 열심히 일한 거예요. 언제까지 일했다고요? 주인이 올 때까지. 그래서 이걸 요약하면 열심히 인내하면서 꾸준히 맡겨진 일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미 설명드린 대로 학생들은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 공부요. 우리 어른들은 직장인이면 여러분 직장 안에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임무, 그것이 여러분에게 맡기신 것이요. 사업하시는 분도 그 사업장에서 사업하는 방식을 통해서 이익도 남겨야 되지만 이익 남기는 게 궁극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하나님의 방식대로 이루어가는 것. 즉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살리는 일을 사업장을 통해서 하는 거죠. 비록 더 많은 이익을 낼 수 있지만 손해를 보면서는 할 수는 없어요. 그건 지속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러나 이익을 궁극의 목적이 아닌 창조 원리를 따르는 거면 이익이 조금 적더라도 정직한 방식으로 좋은 원자재를 쓰면서, 그래서 이익이 조금 줄더라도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맡기신 일에 충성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언제까지? 꾸준히, 사람이 몰라줘도, 사람이 인정해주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서 꾸준히 하다 보면 하나님과 결산할 때에 하나님이 다 아시고 갚아주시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교회에게 분명히 이렇게 권면합니다. 여러분, 교회에게 예배만 잘 드리라고 권면한 게 아니에요. 교회에게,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에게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십시오. 여러분은 유대 사람에게도 그리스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교회에도 걸림돌이 되지 마십시오.
그러면서 바울 본인의 삶의 방식, 자세를 고백합니다. 나도 모든 일을 모든 사람의 마음에 들게 하려고 애씁니다. 그것은 사람의 마음에 들게, 사람이 보기에도 좋고 아름답게 되도록 모든 일에 열심을 냈다는 거죠. 그것은 내가 내 이로움을 구하지 않고 많은 사람의 이로움을 추구하여 그들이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목적이 여기에 있다면 여러분 일터에서 최선을 다하고 아름다운 결과를 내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그런데 일터에서 일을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서 공부를 열심히 인내하며 꾸준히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없습니다. 정직과 성실함으로 하지 않으면 좋은 결과를 냈다고 할지라도, 좋은 결과를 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가 없습니다. 1등이 아니어도 공부를 해도 성적이 안 오른다. 그런데 공부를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그리고 인내하면서 꾸준히 한다면 여러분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좀 조급한 마음에 성적 올라가는 것에 더 기쁨을 표현하게 되다 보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또 세상에서는 땅에서는 그 성적을 매기고 그래서 서열을 매기다 보니까 그 앞선 사람들만 마치 성공한 인생처럼 평가하다 보니 우리 학생들이 공부하는 데 있어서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하면 부담도 되고 마음이 어려워지기도 해서 공부를 하는데 그걸 열심히 인내하며 꾸준히 하는데 참 힘을 내기가 어려운 것은 부인할 수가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에게 맡겨진 일을 열심히 인내하며 꾸준히 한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될, 피해야 될 자세를 이 본문에서도 가르쳐 주는데, 그게 뭐냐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을 통해서 가르쳐 줘요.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이 맡겨주신 것을 땅에다 묻어두었습니다. 그리고 결산할 때 뭐라고 하냐면 주인이 무서운 사람이어서 내가 이것을 땅에다 묻어두었습니다 라고 핑계했는데요. 주인의 답변 27절에 보면 그렇다면 너는 내 돈을 돈놀이하는 사람에게 맡겼어야 했다. 즉 오늘날로 말하면 은행에 맡겼어야 됐다는 거예요. 그랬더라면 내가 와서 내 돈에 이자를 붙여 받았을 것이다. 정말로 주인이 무서운 사람이고 그래서 이익을 남기지 못할까 봐 두려워서 그걸 묻어두었다면 땅에 묻어둘 게 아니라 은행에라도 넣어놔야 되는 거죠. 그러면 주인이 맡긴 대로 이익을 조금이라도 남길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주인을 무서워했다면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한 가지 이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땅에다 묻어두었다면 도대체 땅에다 묻어두고 주인이 올 때까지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뭐 하고 지냈느냐는 거죠. 그 시간 동안 주인은 이 한 달란트 74억의 돈에 해당되는 가치입니다. 다른 사람보단 적을지 모르지만 무언가를 행하고자 할 때 부족하지 않은 재능, 시간을 맡겨주신 거예요. 여러분, 시간은 5달란트 받은 사람, 2달란트 받은 사람, 1달란트 받은 사람이 똑같습니다. 맡긴 시기가 똑같고 결산하는 시기가 똑같으니까. 근데 그것을 가지고 땅에다 묻어두고 장사하지 않았다면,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지 않았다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동안 뭐 한 거예요? 노는 거예요. 자기 나름 자기 소유를 불리기 위해서 자기 일을 열심히 했는지는 모르지만 주인과의 관계에서 보면 주인이 맡긴 일, 주인이 맡겨주신 그 일에 대한 책임을 다하지 않은, 주인의 일을 소홀히 한, 표현대로 하면 노는 겁니다. 많은 이들이 혹여나 받은 재능의 차이를 가지고 주어진 시간에 맡겨진 일을 하지 않고 나는 재능이 부족해서, 우리 집은 환경이 열악해서 라고 핑계하면서 공부하지 않거나 주어진 일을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맡기신 것을 땅에다 묻어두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이들이 삶에서 환경에, 가정의 열악함을 핑계하면서 열심히 그리고 인내하며 꾸준히 삶을 성실하게 살아내지 않습니다.
오직 고통당하는 하나님만이라는 지난달에 했던 경건훈련 교재에서 29쪽 30쪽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불행이 갑자기 닥쳤을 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라고 묻는다. 그러나 도리어 커린이 지적한 것처럼 내가 아니어야 할 이유가 뭐지? 라고 물어야 한다. 그리스도께서는 이런 비극이 생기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하신 적이 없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또한 여전히 구원을 기다리는 고통받는 인류의 일부다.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요, 내 삶에 고난이 왔다고, 내 삶이 열악하다고, 환경이 열악하다고 핑계하면서 오늘 주어진 일을 성실히 하지 않는 것은 여러분 잘못된 거라는 거죠. 우리의 삶에 고난이 오고 내 삶의 환경이 열악해지는 이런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왜 내게 이런 일이라고 하면서 주어진 일을 하지 않는 건 올바른 자세가 아니에요. 주님은 믿는 사람들에게는 어려움이 생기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한 적이 없어요. 믿음의 사람들이 세상에서 삶을 사는 동안에는 환난을 당한다고 도리어 말씀하셨죠. 그 환난 가운데에서도 함께 해주시면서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시고 그것도 이겨낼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고, 그리고 정말로 주님 의지하고 성실함과 인내로 삶을 살아내면 정말로 주님이 거기서 건져주신 것을 확인하게 해주시는 거죠. 이런 일이 없게 해주신다라고 한 게 아닙니다. 앞선 두 가지 비유와 달란트 비유, 이 세 비유에서 악한 종, 또 미련한 처녀, 그리고 이 악하고 게으른 종, 무익한 종에 대한 이런 평가를 합쳐보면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고, 자신에게 주어진 것이 열악하다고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해야 될 예배와 주어진 일, 우리 학생들은 공부를 열심히 인내하며 꾸준히 하지 않는 것은 악한 것이요, 미련한 것이요, 하나님께 무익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이 분명히 다시 오시고 완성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할 것이기 때문에 그날을 준비해야 되는데, 여러분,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는 우리들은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어떠하든 오늘 하루를 감사하며 감사하며 주어진 일을 열심히 인내하며 꾸준히 행하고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주님 다시 오시는 날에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칭찬과 우리가 열심히 행하면서 남기신 것을 도리어 우리에게 안겨주시는 상급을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